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케이엠에스아이피 가요 토크 쇼, 쇼, 쇼!
토크 쇼, 쇼, 쇼. 자, 진행을 맡게 된
가수 정서윤.
가수 윤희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요새 우리 정서윤 씨 얼굴이 너무너무 이뻐졌어요.
네. 아, 그래요?
사랑에 빠졌나 봐요.
아, 그건 아니고요.
네네.
그 멍에를 하도 끼고 다녔더니요.
멍해라면은 그 김수희 씨의 사랑의 기로에 서서 그건가요?
아니죠.
네.
소멍에 있잖아요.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코로나로 인해서.
아, 어머나, 그걸 멍해라 그래요?
네, 그러면요.
네. 아우, 그런 또 멘트가 있었네요.
그런 희정 씨는 달덩이 같이 보름달 같이 퉁퉁 찌셨네.
어, 저기 살이 찐 게 아니고요.
네, 부었어요?
사실은요, 비밀인데요.
네, 네.
부었어요. 못 먹어서.
아, 그랬어요. 뭘 먹고 살았어요?
네. 저요, 빵만 먹어요.
아, 밀가루 음식만요?
네, 그러다가 요새 수제비 먹어요.
그래서 그렇구나. 아, 어째 수제비같이 모양이 나왔어.
저를 수제비라고요? 그러는 정서윤 씨는 개밥그릇 같이 생겼네.
아, 요즘 개밥그릇이 고급이거든요. 엄청 예쁘고요.
그런데 말이죠.
예.
개를 보고요, 개새끼 그러면 혼나요.
예.
음, 그럼 뭐라 그래요?
그렇죠. 개도 사람하고 그럼 뭐라고 부를까요?
음, 음. 견자제분.
그렇죠.
<laughs>
<laughs>
어, 요새요, 좀 코로나로 또 힘들지만 지금 선거판에 어, 이- 유행하잖아요.
아, 네. 네.
도리도리.
네, 맞습니다.
<laughs> 그거 아시죠?
요즘 예, 잘 요번 투표 당일날 가서 잘 찍으시고요.
네. 응, 응.
네, 여러분들 우리나라를 위해서 행복을 위해서 가정 가정 행복을 위해서 정말 잘 찍어야 됩니다. 중요한 게 대선입니다. 자, 그리고 윤희정 씨, 요즘 가수들의 어려움이 많이 있다죠.
네네네.
네.
네네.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어요.
네.
근데 어, 나름대로 어, 이렇게 좀 잘 극복하고 어, 있지만 어, 제가 생각에는 또 이렇게 <clears throat> 시간을 내셔서 우리 케이엠에스 아이피티비에 오시면 정말로 많은 기쁨과 엔돌핀을 가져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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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죠. 제가 여기 자막이 항상 여기 나가지요.
응, 음.
네, 중간에 또 말씀드리는데요.
네네네. 네네네.
예, 케이엠에스아이피 방송, 어, 가요쇼에 출연하실, 그렇죠.
네, 가요 토크쇼에 출연을 원하시는 분은 아래 자막으로 어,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특별 초대 가수 아직은 어, 따끈따끈한 신인입니다.
네. 네.
신인인데, 아, 자, 그 이름, 네, 네네,
잠깐, 잠깐. 거기에서 또 한 말씀. 구독이나 유튜브를 하려면요.
네네네.
그 빨간 거 있잖아요. 꼭 누르시고 구독 꼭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겠죠?
자, 그러면 네네.
페이북에 역시 또 나갑니다. 네.
아, 자, 우리 유튜브에도 나가고 페이스북에도 나가고 있잖아요.
네.
네. 자, 우리 가수님들은 뭐니 뭐니 해도 인기를 많이 얻어야 되는 직업이잖아요.
그러면요.
그래, 우리 어, 케이엠에스아이피티비에 오시면 정말 여러분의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아, 그런 방송이 될 거예요.
예. 네.
자, 그래서 제가 가수 한 분을 모셨는데요. 이 가수는 정말 어렵게 어렵게 모셨어요.
너무 예쁘신데요.
아니, 그 주면 안 돼.
아리따워. 네.
아직. 어, 아직 비밀이에요.
네. 네.
네. 이 가수 이름을 내가 좀 이따 얘기할 거예요. 자, 너무너무 이쁜 어, 가수님이신데요.
네.
저기 어, 그 사우디아라비아라고 좀 뭐하나? 어, 런던을 거쳐서 영국을 거쳐서 러시아를 거쳐서 거기 거제도, 거제도를 거쳐서 제주도를 거쳐서 강원도를 거쳐서 지리산으로 가가지고 빙 돌아서 충청도에서 올라온 지 사흘밖에 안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laughs> 그 이름도, 어, 그 이름도 유명한 따끈따끈한 신인.
무지하게 시간 많이 걸렸네. 네.
자, 우리 가수 강미래 씨를 모셔보겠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강미래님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아니 근데요.
네. 네.
그 소개에 앞서서 무대가 너무 반짝반짝 해가지고, 네.
네. 그래요. 우리 미인이 오셔서.
예, 정말, 어, 우리 또 사회에 보시는 우리, 어, 정서윤, 네, 저는, 어, 윤희정, 네, 오늘 초대 가수, 아, 강미래님을 모셨는데요.
<laughs> 네. 정서윤. 힘들죠? 네.
자, 우리 강미래님은 어디서 거쳐서 이렇게 뭐 동남아 순회 공연도 가고 뭐 어떻게 러시아도 거치고 막 해가지고 일본도 갔다 오시고 충청도에서 올라온 지가 또 한 삼 일 됐다 그러더라고요.
힘들게 왔죠? 응.
네, <laughs> 제가 재밌자고 하는 거예요. 네, 자, 데뷔 연도는 어떻게 되세요?
이 년.
어, 한, 한 이 년 반 됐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그래도 삼 년 안에는 아주 따끈따끈한 신인인데요.
네.
혹시 신곡은 받으셨는가요?
네.
아, 신곡 제목이요?
어, 너무해라는
너무해. 저를 보고 너무하다는 거예요, 지금? 어, <laughs> 제가, 제가 뭘 너무했어요?
신, 곡이
<laughs>
노래 제목이.
신곡이, 아, 곡이 너무해.
노래 제목이 너무해! 어머나! 노래 제목이 너무해. 어머, 너무 재밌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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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너무해. 어머, 너무해. 어, 예.
권민 감독님은 작,
작곡? 아니, 작곡은 누가 하셨나요?
어,
작곡하셨죠.
네.
어, 권민 감독님 오셔갖고, 예,
네.
아, 그,
작곡도 하시고 작사도 하시고
음, 음.
네, 케이엠에스 아이피티비 감독님.
유명하신 분이에요. 예, 노래가 너무 좋아서.
네, 작곡, 작사도 잘하시고, 정말, 어, 멋있고, 네, 젠틀하시고, 네, <laughs> 박력 있으시고, 네, 하신데요.
네.
아니, 그걸 떠나서, 어,
네, 그러면 곡을 연습을 하셨나요?
아, 지금 연습 중.
아, 그러면 오늘은 또 다른 노래를 하셔야 되겠네요.
네, 네.
자, 그러면, 어, 우리 정말 아리따운, 어, 가수님, 강미래 가수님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강미래 가수님 노래 한번 들어보죠. 네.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합니다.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이 울고 왔을까. 새벽 안개 이슬 들려 아라리 맺혀본다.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마음 사랑에 젖네. 아, 아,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띄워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 울고 왔을까. 새벽 안개 이슬 들려 아라리 맺혀본다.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마음 사랑에 젖네. 아, 아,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띄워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우리님은 아시려나. 감사합니다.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아라리 맺혔구나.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맘 사랑해졌네. 아, 아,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뛰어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아라리 맺혔구나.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맘 사랑에 젖네. 아, 아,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뛰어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우리 님은 아시려나.